우리 일차 방정식의 활용 문제 중에서 자릿수에 대한 유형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십의 자리 숫자가 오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대요. 근데 일의 자리 숫자를 지금은 모르기 때문에 일의 자리 숫자를 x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십칠이라는 숫자는 이 곱하기 십 플러스 칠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럼 이 숫자도 같은 방법으로 표현해 주면은 오 곱하기 십 플러스 x가 되기 때문에 오십 플러스 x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일의 자리와 십의 자리 숫자를 바꿨다고 했기 때문에 바꿔주면은 일의 자리는 오가 될 거고 십의 자리 숫자는 x가 될 거예요. 그럼 이 숫자는 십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자, 방정식을 어떻게 세우냐면은 바꾼 수는 요게 바꾼 수니까 바꾼 수는 처음 수보다 십팔이 크기 때문에 처음 수보다 십팔이 크다 이렇게 식을 나타내 줍니다. x를 구하기 위해서 좌변으로 이항해 주면은 구 엑스는 육십팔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구 엑스는 육십삼이기 때문에 x는 칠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답을 칠이라고 쓰면 안 되고 처음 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x에 칠을 넣어주면은 처음 수는 오십칠이 되겠습니다.